자, 여러분 오늘 필미의 소원을 말해봐. 요즘 반응이 되게 뜨거워요. 저번에 이제 드레스를 입고 또 댓글이 폭발했는데 또 혹시 보셨나요? 본인 영상?
봤죠, 당연히.
어떠셨어요?
아, 저야 뭐.
그 똥 씹은 표정도 보셨나요, 본인이? 네? 그렇게 좋은 관리를 해주는데 불만투성이었어요. 그래서 좀 당황을 했어. 네. 저희가 어찌됐든 엄청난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수지 누나가 그 드레스 입고 나서 관리를 받아보고 싶다는 뉘앙스를 저희에게 비춰가지고 대충 오늘 뭐 할지 감이 오셨나요?
오늘 나 고통받는 날이야? <laughs>
자, 어쨌든 오늘도 아무나 이렇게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거라면 안 했겠죠. 이게 오늘 또 좀 스페셜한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죠.
그래.
네. 자, 갑시다. 안녕하세요. 저희 그 진료 받을 사람인 거죠?
네, 진료 받을 여보 온 김에 내 거도 써요.
네네.
나도 물어보게.
자,
아, 저기 앉으면 되겠다. 신기하죠? 남자들도 다 관리해요. 누나도 이제 해야지.
뭐 지금 수지 누나를 위해서 못할 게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게 아니라 수지 누나가 요즘 이제 살을 이제 60kg 이상을 빼다 보니까 급격하게 살이 좀 빠져서 좀 그 약간 주름도 좀 예전보다 좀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있지, 막 살은 빠지고 노화를 얻는다.
수지님 좀 어떤 생각이신지.
이 거리가 제가 아는 거리예요. 성형외과가 많은 걸로 유명하고, 그래서 이제
아이씨, 무슨 우리가 수술시키겠냐, 이씨.
나는 내 얼굴 너무 만족하는데.
오늘 얼굴 싹 한번 갈아엎으려고 왔습니다. 네. 됐어? 미나 씨가 나를 관리해 준다고 병원에 왔는데 내가 미나 씨한테 화를 냈어.
지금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맙지. 그때 생각하면 내가 왜 화를 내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굳이 내가 얼굴에다가 이 돈을 써서 내가 관리를 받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막상 받고 나니까 진짜 젊어지는 거야. 그러면서 진짜 유지가 되는 거야.
젊어지는 게 아니라 유지가 되는 거지. 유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그때 처음으로 아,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아.
빨리 안 늙는 거지. <laughs> 진짜?
관리받고 나서. 수지 누나가 150대하고 지금 93kg면은 지금 57kg가 빠졌는데 턱살은 그대로야.
아, 조금 빠졌어.
아, 조금 빠졌어. 근데 몸무게에 비해 많이 빠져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난 조금 짜증나더라고.
아니야, 많이 빠지긴 했어.
아, 진짜 많이 뺐는데 어떻게 뱃살만 57kg가 빠진 것 같은 느낌 있잖아. 그래서 나는 아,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약간 의학의 이 기술의 도움을 좀 받아서 상담 받으면서 수지 누나한테 필요한 게 뭔지 한번 좀 제대로 우리가 상담을 받아보고.
근데 여보 진짜 모공도 없지, 홍조도 좋아졌지. 지금 걱정은 빠지면서 처지는 리프팅을 살짝 지금부터 유지하는 리프팅.
그래. 여보가 의사예요?
아니, 나, 여보, 나 많이 공부하고 있어, 요즘에.
의사 선생님이 해줄. 아, 전문가야, 전문가야? 아, 걱정인 게 수지 누나가 이 이 중독이 되는 게 아닐까. 오늘 <laughs> 뭔가 좋은 거 받고 나서 이게 나 맨날 병원 예약하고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한데.
나 성격 그런 사람은 아니야.
필립아, 나 지금 돈 좀 줘. 나 지금 병원 가야 돼. <laughs>
나 옛날에 관리 하나도 안 받던 사람인데 나 지금 내가 관리 중독이 된 이유가 뭐냐면 나 어디 가서 38살이라 그러면 사람들이 놀래.
30 넘어서부터 나 만나고. 당연하지.
나 어디 나가서 나 38이라고 하잖아. 나 아직도 대학생인 줄 알아요.
<laughs> 저 30대 때는 진짜 20대 초반으로 봤어요. 미국 가면 나 맨날 이거 띠 달고 다녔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그런 정도라니까요.
클럽 갔는데 미성년자냐고.
나 지금도
외국 가면
저 지금 술 사면은 편의점에서 민증 보여달라 그래요.
아 진짜?
나도.
아, 나 클럽 가는데 민증도 보여달라니까요?
<laughs> 아, 여기 보여달라 그래. 아, 서로 젊어 보인다 싸우는데 뭐 동생한테 왜 이길라 그래요.
그래.
한 살 어차피 많은데. 20, 21 됐죠?
근데 나는 오늘 그런 기대가 있어. 이 수지 누나가 관리를 딱 받잖아? 그러면 분명히 더 열심히 산다. 아까워서라도 더 관리하게 되고, 관리 받다가 내가 술, 담배를 끊었어. 나 괜히 피부 보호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내 자신 아끼는 걸 너한테 배우고 있잖아.
왜냐면
아니, 언니도 필립이도 지금 나한테 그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번에 저한테 드레스를 입히는 것도 내 퍼스널 컬러를 찾아준 것도 머리 잘라준 것도 저 자신 아끼라고 저한테 스타일을 바꿔준 거잖아요.
100세 시대인데 자르니까 어때요? 너무 귀여운데 머리.
너무 그래서 근데 지금 또 무거워진 것 같아요.
자르기 전 영상 봤죠? 또 자를까요?
자를 때가
자, 또 갑시다.
<laughs> 좀 짧게 자를까 이번에는?
더 짧게 갑시다.
<laughs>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잘라도 이쁠 것 같은데?
커트하고 염색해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상담 받으러 갑시다. 자, 갑시다. 상담.
어때요? 거울 보니까 거울 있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laughs>
<laughs> 욕해요, 욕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거울아 거울아 거울아.
이렇게 본인의 단점을 몰라.
아니 그런 줄 알아.
아, 오셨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깍듯하게 인사드려. 90대 이상 유명하신 분이시다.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아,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지님.
네,
만나뵈서 너무 반가워요. <laughs> 자, 수지님, 뭐가 고민이어서 오셨어요?
고민이.
이뻐지고 싶어서 왔어요.
<laughs> 아까 우리한테는 뭐 이미 자기는 뭐 고민이 없고 이쁘다고 생각한다.
<laughs> 최고래, 본인이.
거울아 거울아 이러고 난리 났어요. 누가 제일 예쁘니 막 이러고.
아니, 근데 너무 예뻐요. 실물이 더 예뻐요. <laughs> 실물이 더 예뻐요.
선의의 거짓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살이 지금 150에서 지금 93kg가 됐어요.
거의 50kg가, 60kg가 빠졌지 거의.
그런데 근데 살이 많이 빠졌는데 얼굴 살은 살이 몸무게가 빠진 거에 비해 그렇게 스펙타클하게 달라진 것 같지 않아서.
아니야, 많이 빠졌어요. 뭐 옛날 얼굴 봐봐. <laughs>
일단은 이게 살이 빠질 때 얼굴 살이 같이 빠지는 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빼고 싶은 거랑 그 다음에 다이어트해서 살을 빼는 거랑 속도가 좀 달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얼굴을 빼면 여기를 빼고 싶어요.
아, 그치.
여기를 빼고 싶고 그 다음에 요런데 요런 데가 빠져가지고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였으면 좋겠는데 살이 빠지면 뭐가 먼저 빠지느냐면 눈밑이 꺼지고 팔자가
그치. 그렇죠. 아,
맞다.
꺼지고 광대 밑이 먼저 꺼져서 울퉁불퉁하게 약간 해골형으로. 그래서 다이어트 극심하게 하면 얼굴이 해골처럼 바뀌는 게 우리가 고무풍선에 바람을 넣으면 바람을 넣어서 고무풍선이 커졌다가 이 바람을 빼면 이게 원래 고무풍선처럼 오지를 않고 약간 쭈글쭈글하게
그쵸. 약간 지금 여기도 꺼지고.
아,
돌아오잖아요. 그게 피부에도 똑같이 현상이 일어나서 턱 라인이 약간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항상 잡아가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시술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빼고 싶은 데에 주사나 이런 시술들을 해놓게 되면 거기가 먼저 빠지니까 훨씬 지방이 빠지는 속도를 다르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턱 밑에 주사를 하거나 볼에 주사를 하면 그 부분이 먼저 빠지게 되니까 얼굴형이 예쁘게 매끈하게 빠지게 되죠. 그걸 제가 도와드리면 워낙 지금 다이어트 잘하고 계셔서 이제 요 단계에서부터는 한 요거는 만들 수 있어요.
키로로 보이겠네요.
네.
어때요? 솔깃하죠?
<laughs> 게다가 얼굴은 진짜 빈말 아니고 예쁘셔서 제가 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뼈대는 못 바꿔요. 그래서 뼈대가 크면 할 수가 없는데 뼈가 작아요.
근데 뼈가, 그래요?
뼈가 작아요.
거의 씨름 선수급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엄청 좁잖아.
왜 그러세요? <laughs> 누나한테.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하면 상당히 탄력이 붙으면서 잘 줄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수지님한테 제일 추천드릴 부분은 얼굴은 정말 저를 믿고 필수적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근육도 있기는 한데 근육 자체의 문제는 사실은 아니거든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공처럼 부어오르거든요.
예, 그 폭음, 폭식, 스트레스에 의해서 보통은 생겨요. 그래서 못 자거나 되게 피곤하거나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 다음에 거기에 침샘뿐만 아니라 임파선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럼 그쪽이 부을 수가 있어요.
다이어트 하고 있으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면역력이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좀, 야, 이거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이런 상담.
체형 치료에서 핵심적으로 필요한 게 탄력이거든요. 그래서 비만 클리닉 플러스 탄력 위주의 리프팅 치료들이 저희가 메인으로 되어 있고요.
탄력 관리.
아니, 아까는 할 게 없다 그러더니 어때요?
너무,
하고 싶어요? 하기 싫어요?
뭐 하고 싶어?
하기 싫으면 말고. <laughs> 하기 싫으면 말고.
<laughs>
해서 오늘 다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6시 반이네.
네네.
시간 너무 많이.
잠시만 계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어찌됐든 치료를 받아서 이게 효과를 받으면 대박 나는 거야. 그 다음에는 여기서 이제 처진 살을 방지해주는 리프팅 시술을 딱 받으면은
얼굴. 지금 울라 그래. 어떻게 또 울라 그래.
왜냐면 좀 어안이 벙벙해요, 지금. 내 다이어트가 이런 것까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관심을 가져줄 거라고는 너무 감사하고,
수지님 주변에 수지님의 이런 모습 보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자극받는 사람이 엄청 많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구청장님 만나봤어.
못 만나봤지.
나 도봉구 청장님 만나고 왔어.
청장 만났어요.
나 청장님이랑 인사하고 왔어.
근데 나이가 젊은데 청장이야?
너 요즘 뭐 하고 다니는 거야? 너
<laughs>
아.
이상한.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좀 바빠질 것 같으니까 그 병원 스케줄을 굳이 같이 안 받아도 되지.
아, 그럼.
우리 2주에 한 번 봐도 될까? <laughs>
다른 참가자를 받고 한 3개월 보지 말까?
그러니까 빼야 되겠어.
수지는 어때?
그러니까.
아, 여기서 손절 치는 거야? <laughs> 아, 뭐지?
네.
저번에 머리 자르면서 어때?
자, 그러면 가들어 가볼까요? 자, 생애 첫 관리를 받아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피부과 방문.
어안이 벙벙하네요. <laughs> 언니랑 필립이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